어머나, 혜령아.
나 엄마한테 할 얘기 있으니까 자리 좀 비켜줄래요?
그래. 저기 윤 팀장 얘기는 다음에 하고 어서 나가봐.
예, 그럼. 엄마, 저 언니랑 많이 친한가 봐?
너 어떻게 된 거야? 어젯밤에 어디서 잤어? 아빠한테 둘러대느라고 엄마가 얼마나 난처했는지 알아?
나 엄마한테 할 얘기 있어서 왔어. 경수 씨 여자 있는 거 아빠한텐 비밀로 해줘.
어쩔 생각인데?
엄마 말대로 뭐 나도 다른 남자랑 어울리고 다녔는데 경수 씨라고 그러지 말란 법 없잖아. 경수 씨 나한테 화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나 한 번은 그냥 넘어가 주려고.
서서방이 그렇게 얘기해?
아무튼 경수 씨랑 내 문제니까 엄마 모르는 척 하란 말이야.
혜령아.
엄만 이번 일 모르는 거야. 아빤 영원히 몰라야 하고. 나 경수 씨한테 기회 주고 싶어서 그래. 경수 씨가 그 여자 정리할 시간은 줘야 하는 거잖아.
혜령이, 너 그거 진심이야?
진심? 어, 진심이야. 갈게.